네, 그동안 묵상한 대로 미가 선지자는 당시 나라의 권력자들과 부자들을 주로 책망하고 그들이 망하고 또한 그들이 다스리던 나라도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권력자가 있는 나라는 망해야 합니다. 그런 나라가 존속하면 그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죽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악한 권력자가 없는 새로운 나라에 대해서 말합니다. 미가는 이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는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예고합니다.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새로운 세상, 평화로운 세상을 묘사합니다. 일 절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그래서 끝날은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는 날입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전의 산, 즉 시온산, 예루살렘에 있는 산, 그 산이 높아져서 온 세상이 볼 수 있게 되고 민족들이 그 시온산으로, 예루살렘으로 몰려옵니다. 이 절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세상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이 율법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와서 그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단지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이렇게 세상 모든 민족이 지금까지 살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새로운 방식으로 새롭게 살아가기로 다짐을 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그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변화된 세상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삼 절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여기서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강한 나라, 강한 나라 사람들, 즉 강대국을 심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군사력을 이용해서 약한 나라를 침략하고 지배하는 강대국을 심판해서 사라지게 하십니다. 그렇게 강대국이 사라지고 많은 민족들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듭니다. 사람을 죽이는 무기가 농사짓는 농기구로 바뀝니다. 더 이상 전쟁할 일이 없어서 무기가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전쟁이 사라지고 모든 민족이 자기 땅을 경작하면서 평화롭게 사는 모습이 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자기 포도나무 아래 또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에 앉아서 산다 하는 것은 아무도 다른 사람의 땅을 빼앗지 않고 자기 땅에서 자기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산다 하는 뜻입니다. 두렵게 할 자가 없다는 말은 이제 서로 위협하지 않고 평화롭게 사는 세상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이렇게 서로 지배하지 않고 서로 위협하지 않고 각자 주어진 영역에서 평화롭게 사는 세상을 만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오 절, 이러한, 오 절은 이러한 세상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씀입니다. 오 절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시는 하나님만 믿고 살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강대국이나 권력자가 없습니다.
강대국이나 권력자가 없다 보니 사람이 사람을 지배하는 일이 사라지고 싸움도 사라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등하게 자기 권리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나라들이나 개인들이 좀 더 힘을 길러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나라를 이기고 지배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런 삶의 방식은 세상을 망가뜨리고 그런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세상을 망하게 하시고 당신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권력자나 강대국이나 위협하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이루십니다. 육 절 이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망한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나중에 미가 시대 이후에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고 맙니다. 이제 그렇게 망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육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그래서 저는 자, 쫓겨난 자, 내가 환난 받게 한 자, 이 사람들은 다 강대국 바벨론에게 망하는 과정에서 상처를 입고 피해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칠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망한 나라 백성을 모으시고 그들로 강한 나라를 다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다스려 주시겠다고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칠 절 마지막 부분에 그때로부터 영원토록 나 주가 그들을 시온산에서 다스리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강대국이나 권력자의 횡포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친히 당신이 망한 나라를 다시 일으키고 친히 다스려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팔 절 너 양떼의 망대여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여기서 양떼의 망대 또 딸 시온의 산, 이것은 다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또 예루살렘의 나라, 이것은 예루살렘의 통치권을 가리킵니다. 예루살렘의 통치권이 다른 나라 또 다른 나라 왕에게 있지 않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친히 자기를 다스리는 세상이 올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구 절 말씀은 유다가 회복되기 이전 그 망해버린 당시 상황을 말합니다. 나라의 왕이 죽고 모사, 지혜로운 사람이 죽어서 백성들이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을 당합니다. 십 절은 그 고통이 더 심해질 것을 말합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후에는 여자가 해산하는 고통을 겪는 것처럼 사람들이 고통을 겪어야 하고 성읍에서 살지 못하고 성읍 바깥으로 쫓겨나서 들에서 살고 나중에는 바벨론까지 사로잡혀 가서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이방, 이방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더럽히고 그런 후에 그게 다시는 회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망하고 황폐하게 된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권력자나 강대국이 지배하는 세상을 망하게 하십니다. 또한 권력자나 강대국에게 억압당한 사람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홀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던 날 새벽에 유대교 지도자들이 여러 사람들과 함께 칼을 들고 예수님을 붙잡으러 겟세마네 동산으로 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가 칼을 들고서 그들에게 대항하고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칼을 내려놓게 하시고 순순히 붙잡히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력이나 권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것들은 다 내려놓고 십자가에 그냥 무력하게 달리시고 거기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죄로 물든 세상을 사라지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세상의 왕으로 등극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권력을 소중하게 여기고 권력을 사용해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은 결국은 자신과 사회를 다 망치고 맙니다. 권력을 내려놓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길을 감으로써 권력자나 강대국의 횡포가 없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권력자들과 강대국이 횡포를 부리는 우리 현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권력자들과 강대국을 모두 없애시고 모든 사람이 평화롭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세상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권력과 욕심은 내려놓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본받아 섬김과 사랑을 실천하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고 또 새로운 힘을 주셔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